공짜로 여행할 수 있는 방법이 너무 많더라고요.
정말 많아요.
그 노하우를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이거 진짜 집중해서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이거 얘기하지 말까 그냥?
특급 비밀인데
아니 그냥 찍지 말자, 찍지 말자. 하지 마.
안 할 거예요? 아, 그래도
얘기하면 안 돼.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친구가 안녕하세요 하면은 짖거든요. 한번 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른 얘기해봐요.
사랑합니다. 이러면 안 짖죠.
어?
근데 안녕하세요. 이러면 짖죠.
오, 대박. 저희가 오늘 드디어 공짜로 세계 여행하는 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무작정 세계 여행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돈 많이 쓰겠네. 돈 많이 벌었어? 뭐 이렇게 다들 물어보고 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돈이 되게 많이 있어야 갈 수 있는 여행이라고 생각하세요. 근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저희가 세계 여행을 해보니까 공짜로도 1년을 여행할 수 있을 것 같고 공짜로 여행할 수 있는 방법이 너무 많더라고요.
정말 많아요.
그래서 그 노하우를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제 옷이 좀 색깔이 좀 어떻게 좀 매칭이 좀 되죠? 네, 스타일하고 오늘 약간 정글 탐험하는 느낌으로 지금 좀 딴따란 딴따란 딴 딴따단 딴 딴.
딴딴딴 딴딴딴
개봉이다!
와.
세계 여행 공짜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우선 그 첫 번째 방법입니다. 세계 여행할 때 가장 많은 비용이 드는 것은 숙박비죠. 네, 그것을 아끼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카우치 서핑이라는 것을 이용하는 거예요.
네. 오, 카우치 서핑?
네, 카우치 서핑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여행자들을 위해서 내 방 혹은 내 집을 내어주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과 우리 같은 여행자들을 매칭시켜주는 사이트예요. 그래서 그 사이트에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등록을 하고 뭐 자기 일정도 공유하고 리스트가 떠 있는데, 거기 찾아서 검색을 하면은 그 사람한테 메시지를 보내면 그 사람이 그래 우리 집에서 자 하면은 거기서 잘 수가 있는 거예요.
카우치 서핑은 일단 기본적으로 가입비가 좀 들고요. 그리고 거기에 회원이 되어서 일단 거기에 무조건 모든 사람들이 또 할 수 있느냐 그런 건 아니고요. 하기 전에 서로의 매칭이 되었을 때 그 주인도 허락하고 나도 오케이 했을 때 그때 카우치 서핑이 공짜로 이제 그 사람 숙박을 할 수 있게 기회를 주어지는 거거든요.
너무 길게 막 한 달, 두 달 있을 수는 없어요. 그 사람들도 그냥 여행자들한테 잠시 집을 내주기 때문에 뭐 한 3, 4일, 뭐 하루 이틀, 아무튼 카우치 서핑을 이용하면 진짜 숙박비도 아끼고 운이 좋으면 식비도 아끼고 또 좋은 호스트를 만나면 그 사람이 또 태워주기도 하니까 많은 비용을 진짜 아낄 수 있어요.
카우치 서핑으로 그거 한 거죠. 인도에서.
네, 카우치 서핑을 저희가 미리 연락을 했기 때문에 인도 뭄바이에서 저희가 또 한 4, 5일 정도 공짜로 묵을 수 있었죠.
네. 사실 거기가 숙박비가 그런 집에서 자려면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관광객들, 저희 같은 또 세계여행자들은 뭄바이까지는 엄두를 사실 못 내요. 물가가 너무 비싸서.
네, 뭄바이가 진짜 비싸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희는 정말 0원 드리면서 카우치 서핑을 너무 잘 할 수 있었습니다.
맞아요.
그 주인분들은 식사까지 좀 제공을 해줘가지고 식사도 무료로 하면서 정말 편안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저희가 부부가 아니고 그냥 혼자 여행했으면은 카우치 서핑을 더 많이 이용할 수 있었을 거예요.
네.
왜냐면 두 명은 또 안 지어주는 사람도 있고, 왜냐면 자기 조그만 집을 또 나눠주기 때문에 보통 한 명만 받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네. 네.
그리고 저희는 꼭 다른 방을 내어주는 데를 찾았어요. 부부기 때문에 좀 같이 쓰기가 그래서. 근데 꼭 자기가 혼자 방 쓰는 게 아니라 그 친구 거실에서 자겠다, 아니면 그 친구 방에서 같이 자겠다 하는 케이스면 진짜 더 많은 옵션이 있고 더 쉬워요.
네. 맞아요.
자, 그럼 그 두 번째 방법이에요. 워커웨이 그리고 헬프엑스 같은 재능 교환 사이트를 이용해서 본인의 재능을 제공해주고 그 대가로 숙소나 이런 식비 이런 거를 제공받는 방법이 있어요.
맞아요.
저희는 워커웨이를 많이 이용했죠.
네, 워커웨이에서 인도 호스텔 알바를 했어요.
네.
영상 컨텐츠를 만들고 마케팅을 하면서 인스타그램 뭐 이런 것들을 운영하는 사람이다라고 홍보를 좀 했더니 그런 홍보가 좀 필요한 인도의 한 호스텔에서 그럼 우리 호스텔 묵어. 그리고 대신에 이런 마케팅이나 홈페이지 이런 거 관리 좀 도와줘 라고 얘기해서 저희가 재능을 기부했죠.
네, 그래서 가서 저희가 인도 어디였죠? 자이살메르.
자이살메르.
거기에 호스텔에 가서 저희가 그 에어비앤비 또 활성화시킬 수 있게 등록해주고,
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이런 것들 다시 업그레이드를 좀 해줬어요.
네, 좀 더 홍보가 될 수 있게 부킹 사이트 같은데 사진도 좀 바꿔주고 좀 더 깔끔하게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번역도 좀 도와주고 이런 활동을 하면서 제가 공짜로 거기서 지냈죠.
옛날 버전이어가지고. 네. 네, 공짜로 지내면서.
네.
근데 식사도 제공해주고 너무 좋긴 했는데 딱 그때 저희가 자이살메르를 가는 그 시기가 인도 자이살메르에서 가장 더운 날씨였어요.
식사도 제공해줬고 거기서. 네. 맞아요.
47도.
맞아요.
낮에는 나가면은 얼음물을 겨우 얼려서 가지고 나가면은 금방 사르르 녹아버리는, 정말 녹아버릴 것 같은 <laughs> 그런 날씨였습니다.
아우, 너무 더웠어요 진짜. 네, 진짜 힘들었죠.
근데 거기에 마침 호스텔에 에어컨이 고장이 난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고장난 에어컨 때문에 저희가 밤새 샤워를 2번을 해도 너무 더워서 결국에 그 호스텔에서 자진 못하고 재능만 기부하고 그 친구와 좋은 인연을 맺고 근처에 호텔에서 <laughs> 묵고 했습니다.
저희 아프리카 바가모에서 또 워크웨이를 통해서 햄버거 가게에서 알바를 하면서 숙소를 제공받았죠.
그치. 햄버거 가게에서. 맞아요.
거기에서는 그 햄버거 가게가 운영이 좀 잘 안 될 뿐더러 햄버거 가게에서 주말마다 이제 그 지역 여성들의 굿즈를 판매하는 일을 하면서 지역 여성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이렇게 복지 사업을 같이 하고 있었는데, 저희한테 했던 게 그런 햄버거 가게가 좀 활성화돼서 토요일 날마다 열리는 그런 토요 마켓에서 지역 주민 여성들이 파는 그런 굿즈들을 잘 팔릴 수 있게 이런 마켓을 활성해달라 이런 요청이 있었죠.
네.
그래서 저희가 거기 갔죠 또.
네.
네.
그래서 뭐 숙박을 제공받으면서 아침에 출근해서 그런 활성화될 수 있는 방안을 같이 모색해보고 주말이 돼서 플리마켓도 같이 운영해보고 이렇게 좋은 경험을 쌓을 수 있었죠.
네네네.
네.
그때도 좀 애로사항이 있긴 있었는데, 네, 그건 또 다음에 또 재미난 에피소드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네. <laughs> 네, 근데 이렇게 현지의 사람들과 같이 교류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는 또 부부이기도 하고 두 사람, 혼자가 아닌 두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용기가 더 났던 것 같고요.
<laughs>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고 도전해보시려면 같이 그렇게 좀 좋은 취지로 운영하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데랑 같이 조인하셔서 재능도 기부하고 숙박도 제공받으면서 좋은 기회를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워크어웨이, 헬프엑스 이런 걸 이용하다 보니까 느낀 점이 있었는데, 예를 들어 뭐 노동력, 신체적인 노동력을 요구하는 게 되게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집을 짓고 있는데 거기 가서 좀 도와달라.
도와달라고.
그래서 뭐 한 달, 두 달 동안 있으면서 좀 도와달라. 그리고 이런 식으로 좀 오래 머물 사람을 찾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네, 여기는 특히 이제 단기 숙박보다는 장기적으로 농가 일손 도와주는 거.
네네네. 맞아요. 그렇게 밭일을 돕거나 아니면 집을 짓는데 리모델링 하는데 그러면 페인트 작업을 도와달라.
네, 밭일 돕고. 네, 그렇지.
그리고 또 많이 봤던 거는 요가 할 줄 아는 사람들은 와서 이렇게 리조트 같은 데서 요가 수업을 해달라. 이런 경우는 숙박도 제공해주고 돈도 주겠다. 이런 식으로 뭐 공짜로 그냥 숙박비만 받는 게 아니라 돈까지 주는 경우도 있고, 여러 케이스가 많아요.
그치.
그래서 자연스럽게 본인이 가지고 있는 능력, 재능이 무엇인지 고민해보고 내가 그런 재능을 찾는 곳에 이렇게 찾아 검색해서 자연스럽게 매칭할 수 있으니까, 만약에 혹시나 이런 걸 더 잘 이용하고 싶으시면 목수일을 좀 배워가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요가라든가 운동 같은 거 뭐 가르칠 수 있는 수준의 이런 능력을 좀 키워가거나 하면은 더 수월하게 이렇게 잘 매칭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아, 봉사활동할 때도 저희가 이용하긴 했는데 어린이집 아프리카.
아, 맞네.
아프리카 어린이집도 사실 워커웨이를 통해서 찾긴 했는데, 저희가 2주간 아프리카 어린이집에서 잠시 있었는데 그때는 사실 선생님으로서 봉사를 해주고 거기에서 방을 내주는 거였죠. 예, 근데 거기서 잘 수가 없었죠.
예, 아무래도 굉장히 열악한 숙소였고 위험하더라고요.
네. 위험했죠. 예.
창문도 없고, 예, 슬럼가이기도 해서 위생적이지도 않아서 저희가 봉사에 더 치중을 하자.
슬럼가였으니까. 예.
숙소는 괜찮다.
그 지역에는 진짜 해만 어두워지면 너무 위험해서 있을 수도 없었거든요.
위험해, 진짜 위험했어요.
그러니까 뭐 자는 건 훨씬 더 위험하죠, 거기서. 본인이 어떤 재능이 있는지 분명히 알아야 되고 그러한 재능을 찾는 호스트를 또 검색을 열심히 해서 찾아야 하기 때문에 시간은 좀 많이 걸려요.
네, 그래서 저희는 세계 일주를 가기 전에 이렇게 봉사할 곳이라든지 각 나라에서 이렇게 숙소를 제공받기 위한 미리 알아보고 계속해서 서치를, 커뮤니케이션을 계속 해오면서, 예,
예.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했죠. 예, 우리 한 몇 개월 뒤에 갈 건데 그때 우리를 좀 고려해달라 이런 식으로, 그리고 도착한 며칠 전에도 다시 연락을 하고, 꾸준히 이런 교류를 많이 했어요.
예.
그리고 또 본인의 실력, 본인의 능력을 딱 명시해두고 본인의 여행 일정을 딱 찍어놓으면은 호스트들이 먼저 연락 오는 경우도 있어요.
맞아요. 그거 맞아요.
네네네. 먼저 호스트가 아, 우리 집에 와서 자라, 우리 집에 와서 한 달 살아라, 대신에 뭐 페인트 좀 해줘, 뭐 아니면 우리 아이들 좀 봐줘, 이것도 되게 많았어요. 여성분들은 더 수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자 혼자 우리 집 와서 애 봐주면서 영어도 좀 가르쳐줘라, 뭐 이런 거 굉장히 많아요.
그거 좋다.
자, 그리고 그 세 번째 이제 기타입니다. 기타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첫 번째 하나 말씀해 주죠.
저희는 이용을 하지 않았는데 반려견을 대신 키워주는 거예요. 해외여행 가야 될 때 반려견을 데리고 못 가잖아요. 그럴 때 이 집에 머물면서 편안하게 반려견 좀 하루에 3번 산책해주고 3번 먹이를 줄 분을 찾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공고를 띄우더라고요.
음.
그런 사이트가 있죠?
네, 그런 걸 또 교환하는 사이트가 있고, 그 사람이 예전에 얼마나 개를 키웠는지, 얼마나 개를 사랑하는지, 이런 거를 자기가 프로필 올려두면 그 호스트가 그걸 보고, 아, 이 친구면은 우리 집에 한 한 달, 짧으면 막 일주일.
네. 그치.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입비가 좀 비싸더라고요. 근데 그만큼 숙박비를 뽑을 수 있다. 왜냐면 반려견을 키우는 숙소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좀 크잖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주인이 없어요. 숙소 컨디션도 굉장히 좋거든요.
맞아요.
그러면
저희가 또 아는 파고방샘이라는 또 세계여행 부부가 있는데, 이분들은 미국의 파고에서 엄청 으리으리한 집에서 이 개 한 마리를 키우면서 거의 1, 2주, 두 마리?
두 마리.
1, 2주 있었죠.
네.
네.
근데 그만큼 노동력도 필요했다.
공짜로.
이런 책임감이 있으니까.
책임감이 굉장히 뒤따르더라고요. 왜냐면 개가 죽거나 다칠까봐. 네, 이러한 또 불안감은 또 있더라고.
그치. <clears throat>
또 기타에 그 house swapping 사이트가 있어요.
오.
그 자기 휴가철을 맞춰가지고 다른 집이랑, 나는 한국에 있고 나는 런던에 있는데 런던에 있는 사람이 한국 오고 싶어, 난 런던에 가고 싶어, 이런 걸 매칭해가지고 그럼 우리 집을 바꾸자, 이렇게 해서 교환하는 사이트도 있어요.
이거 영화에 나왔는데?
영화에도 나와요. 그런 실제로 그런 사이트나 어플이 실제로 존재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히치하이킹. 혼자 여행하시는 분들은 히치하이킹에서 진짜 뭐 대륙을 이동하시는 부분도 있고 되게 많이 쉽게 사람들 잘 태워주더라고요.
치안이 좀 안 좋은 나라에서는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피하고. 발품 팔기 이런 방법도 있겠죠. 어떤 나라에서는 이렇게 그냥 텐트 하나 들고 와서 이렇게 너희 집 앞에서 그냥 자도 되냐, 잘 재워주고.
봤어요.
그래서 저희가 정리했을 때는 그렇게 couch surfing 이용해서 그분 방이나 그분 거실이나 이렇게 방을 하나 제공받아서 이렇게 생활 한 3일 4일 정도 머물 수 있는 방법.
네.
그리고 또는 워커웨이나 헬프엑스 같은 재능을 교환하는 사이트에서 자기의 본인의 재능과 본인의 노동력을 제공해주고 집과 이런 음식을 제공받는 방법. 그리고 그 외에 애견을 돌봐주고 아니면 또 집을 교환하는 방법, 이런 방법들이 있네요. 또 그 외에 또 다른 방법이 있겠죠?
하다가 이 친구랑 좀 친해지겠다 싶으면 나 너네 집에 자도 돼. 나 오늘 잘 데도 없어.
맞아. 그 방법은, 맞아.
이렇게 하면 되죠.
이것도 괜찮아요, 사실.
네, 근데 나 같아도 외국인이 또 저랑 친해졌어. 너 근데 잘 땐 있어? 너 어디서 자? 뭐 이렇게 물어볼 것 같거든요.
맞아.
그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아, 그리고 그 전에 꿀팁이 하나 있죠.
여행을 할 때 단체 카톡창이 무조건 있어요. 게스트하우스 혹은 뭐 한인 민박에 스텝을 이 기간에 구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와요. 대신에 저희의 숙박을 제공해 줍니다. 한식 드실 수 있습니다. 이러면 장기 여행자들한테 한식은 굉장히 비싼 음식이거든요. 한 번씩 외식하는 용인데 이런 것도 한번 참고하셔서 단체 톡창에 들어가셔서 알바할 수 있는 이런 기회들도 한번 찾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건 진짜 꿀팁이에요. 이렇게 저희가 오늘 비용을 아끼고 맘만 먹으면은 공짜로 여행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어우, 너무 유용한 팁을 다 알려드린 게 아닌가 싶어요. 근데 가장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게 세계 여행하면은 돈 많이 들잖아. 돈 많이 모아야 되잖아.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
네,
충분히 아끼면서 공짜로도 여행을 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이런 팁들을 또 더 궁금해하신 그런 궁금증 이런 거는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 궁금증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꿀팁들 알고 있거든요.
맞아요. 네. 네, 네.
모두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 궁금하신 사항들은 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부가적인 질문들 그리고 또 그 외에 또 다른 질문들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영상을 만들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돌아오는 화요일 8시에 라이브 방송 잊지 않으셨죠? <laughs> 그때 꼭 만나요.
만나요. 여러분, 여행 비싸게 돈 많이 쓰면서 하지 마세요.
네.
네. 여행 돈 쓸 필요 없어요. 네.
알뜰하게 하세요.
맘만 먹으면 공짜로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공짜로 하면서도 풍부하게 현지인과의 경험도 많이 늘리시는 그런 시간이 되실 거예요.
맞아요. 재밌게 여행하세요, 여러분.
확실해요. 안녕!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봬요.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하네, 마지막에는. <laughs> 마지막 인사는 항상 안 해.
버릇이 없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기분이 안 좋나 봐.
<laughs>